안녕하세요. 주님과 함께하는 2023 중고등부 하계수양회 안내입니다. 이번 하계수양회는 1차부터 7차까지 각 차수별로 수양회가 진행됩니다. 고등부는 갈릴리 수양관 비전센터 201호와 301호에서, 중등부는 비전센터 202호와 302호에서 진행됩니다. 수양회에 꼭 가져와야 할 준비물들이 있습니다. 성경책, 필기도구, 세면도구, 여벌의 옷, 침낭과 침구류, 평상시 복용하는 약. 수양회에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도 있습니다. 많은 전기가 소모되는 고데기와 같은 전열기구, 귀중품 및 과도한 현금은 분실의 우려가 있으니 가져오지 마세요. 말씀 시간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. 말씀 시작 전 휴대폰을 끄고 선생님께 맡겨주세요. 말씀 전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시고 말씀 시간엔 이동 및 화장실 사용을 자제해주세요. 분반 시간에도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바른 자세로 앉아 교제해주세요. 정해진 분반 시간을 지켜주시고 옆 분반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안전하고 즐거운 수양회를 위해 지켜야 할 에티켓이 있습니다. 복도와 계단은 미끄러우니 장난치거나 뛰지 마세요. 개인 위생에 신경 써주세요. 숙소를 깨끗하게 관리해주시고 쓰레기는 꼭 분리수거해주세요. 잔반은 남기지 말아주세요. 물과 전기를 아껴 써주세요. 정해진 장소 이외에는 출입하지 마세요. 함부로 산에 올라가지 마세요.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는 2023 중고등부 하계수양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